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영광에 찬양과 존귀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며 평강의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8월 첫 번째 주일을 허락하시고 예배로 인도케 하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육신의 욕망대로 세상에 휩쓸려 살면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행하였던 죄악들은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숨길 수가 없어 이 모습 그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를 받아주시고 잘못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바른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25년 전 이곳 멕시코 땅에 한인교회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봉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기에 부끄럽지 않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항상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축복하여 주심으로 반석 위에 세워지는 튼튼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는 이들이 더하게 하시고 빈자리가 차고 넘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창립 25주년을 맞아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8월 둘째 주에는 잼스텍 공연을 통하여 믿음이 없는 이들을 초청하여 전도의 도구로 활용되기를 원하옵고, 8월 30일에서 9월 1일 3일간은 부흥성회를 통하여 이 땅에 부흥의 불길을 지피며 상처받는 심령들이 위로받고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또한 성가대 세미나 및 담임 목사님 유임식 등으로 조직을 견고히 다지며 화합의 시간으로 부흥의 시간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단위에 서시는 조재용 목사님께 은혜와 진리가 늘 충만하게 하시며 이 시간 응답받는 간구라는 주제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님들 심령들마다 감화 감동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믿음의 기준이 되어 열심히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주님께서 주신 직분과 주신 부서에서 묵묵히 봉사하는 각 기관 기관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으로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행복한 섬김의 공동체로 나아갈 때 늘 기쁨으로 주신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높이시기를 위해 열심히 준비한 호산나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 소리를 받아주시고 기쁨의 축복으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